할렐루야. 우리 인사합시다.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. 좋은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. 잘 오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 일 절과 이 절입니다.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. 일곱째 달 곧 그달 이십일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 임하니라 했습니다. 말씀이 우리한테 임한다. 그래서 이제 우리로 전하게 하시는 거죠. 말씀대로 산다. 전해지는 것. 뭘 전하셨는가? 이 학개에서 나라를 잃어버렸죠. 완전히 폐허가 됐던 백성들. 굉장히 정신적으로 힘들었을 거예요. 한번 상상해 보시죠. 우리나라, 우리나라가 참 이스라엘이 많이 닮았어요. 요즘 생각을 많이 하는 시점입니다. 이스라엘 전쟁 났잖아요. 그랬더니 여러 나라에 퍼져 살던 젊은 이스라엘 국민들 전쟁하겠다고 생업들을 다 포기하고 밀어놓고 그 전쟁터로 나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한편으로 충격도 받고, 야, 저 이스라엘 태어난 저게 뭘까 생각도 하고, 아, 많은 생각 많이 하게 돼요. 아무튼 그 오늘 이, 완전히 나라를 잃어버리고 온 백성들이 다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온 그런 상황이죠. 초라하기 그지없죠. 계속해서 그냥 초라하다는 말만 나오고 있습니다. 찬란했던 예루살렘 성전, 그러나 다 무너졌습니다. 나라를 잃어버렸고 온 백성은 포로가 돼서 이방 땅으로 끌려갔습니다. 소설 아닙니다. 실제였습니다. 이스라엘 전쟁을 지금 지켜보면서 <clears throat> 그렇게 자신의 삶을 정리하고 나라 지키러 전쟁터로 복귀하는 이 국민들 보면서 한번 생각해봤습니다. 내가 만약에 미국에 살고 있는데 이 한반도 전쟁이 나서 지금 남북 전쟁이 일어났다. 육이오가 또 다시 재발했다. 휴전했다는 다시 전쟁이 났다. 그러면 나 예비군 충성했다고 다시 비행기 타고 한국 오겠나? 이렇게 한번 돌아봤습니다. 냉정하게. 그때 냉정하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한편으로는 그래, 인생 살다 죽을 뭐 꿈 같다 말고 한 번 살다 죽는 것인데 내 나라를 두고 내 나라가 망해가는 것을 보고 내가 그대로 이렇게 지켜본다.
그 어떻게 내가 그렇게 살겠나? 어, 하나님의 뜻을 알고 들어가서 나라를 위해 싸우자. 그런 마음도 있고. 그 이거는 다 버려야 되는 거죠. 그죠? 다 내려놔야 되는 겁니다. 그거 하나를 위해서 내 인생을 다 내려놔야 돼. 한편으로는 야, 내가 거기 어떻게 들어가? 나는 자신 없다. 이런 마음도 있고. 이 두 가지 마음이 다 있는 것을 곰곰이 발견합니다. 그런데 만약 내가 후자를 선택한다면, 아, 나는 못 들어가겠다. 그렇다면 적어도 내가 목회는 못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. 왜 그게 이렇게 번갈아 드는지 모르겠는데, 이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면 들어가는 게 맞죠. 그런 생각도 들고요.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. <clears throat> 결론은 그때 돼봐야 알겠다. 아니, 딱 현실을 맞부딪혀야 내가 무슨 결정을 하는지를 알지. 지금 뭐 진정성 있는 답을 내기가 참 쉽지 않다. 왜 함부로 말하는 문제가 아니고. 그렇지 않습니까? 또 이런 생각 해봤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어떨까? 전쟁이 났다. 우리도 이렇게 이스라엘처럼 나라 지키겠다고 막 각국에서 막 한국 사람들 모여들까? 전쟁하겠다고. 혹시 도망가는 건 아닐까? 빨리 막 급하게 도망가는 건 아닐까? 특별히 만들어갖고 막 도망가는 건 아닐까? 돈 많은 분부터 정치하는 분부터 힘 있는 분부터 막 서로 살겠다고 해가지고 도망가는 건 아닐까? 혹시. 아무튼 참 신기해요. 그렇게 나라를 사랑해요, 이스라엘 백성들. 나라 지키겠다고 죽으러 들어오잖아요. 이십 대 젊은이들이. 아니, 그렇잖아요. 그 나라와 함께 한 것도 얼마 안 돼요. 어렸을 때 외국 나가고 그런데 들어와요. 그렇게 나라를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그들이 나라를 잃어버렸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? 정말 시험에 들고 힘들만 하죠. 왜냐하면 이유가 그래요. 우리한테 없는 게 이스라엘한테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이 국가 공동체 자체가 신앙 공동체에 있어요. 이게 우리나라랑 좀 달라요. 우리나라가 이 대한민국 전체가 다 인구 전체가 기독교 나라가 아니잖아요.
그러니까 그냥 우리나라를 묶고 있는 거는 나는 한민족이다 하는 이 민족성이거든요. 그런데 이스라엘은요, 그게 아니라 나라 전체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이거예요. 그냥 신앙 공동체거든요, 나라 전체가. 그러니까 좀 우리한테는 어느 정도 특별한 게 있긴 하죠. 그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끈끈하게 묶어내고 있긴 한데, 자, 그런데 이 선민사상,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, 여기에 여호와의 백성이다, 이 신앙 공동체. 그런데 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는 이 사람들이 지금 나라를 잃어버렸단 말이에요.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어떻게 해서 나라를 잃어버려요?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어떻게 포로로 이렇게 저 이방 백성들에게, 하나님을 모르는 저 백성들에게 질질질질 끌려가서 포로 생활하는 거예요. 이게 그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비참한 거예요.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거예요. 마치 꼭 부모에게 버림받은 아이처럼 그런 심정이었기 때문에 더 비참한 거죠. 학개에서 이 상황이 그런 거예요. 우여곡절 끝에 포로에서 해방돼서 귀환을 하게 됐는데, 그리고 이제 스룹바벨의 인도하에 따라서 다시 무너진 거 재건하는 거예요. 다시 성전을 하는데, 재건하는데 모습이 너무 초라한 거예요. 하는 모습. 삼 절 사 절 읽어볼까요? <clears throat> 시작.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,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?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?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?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보잘것없이 보이는 성전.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사 절인데요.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 있어요. 굳세게 할지어다. 한번 유념하시면서 사 절 같이 읽어봅시다. 시작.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. 스룹바벨아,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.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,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. 여호와의 말이니라. 이 땅 모든 백성아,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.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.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. 아멘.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다 무너져버린 거예요. 이유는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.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떻게 되는데요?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굳세게 하시는 이유는 뭔데요? 아니, 하나님 함께 하시면 우리 나라 다 잃어버리고 지금 포로 갔다 왔는데, 하나님 함께 하시면 우리 앞에 있는 건 지금 초라함 뿐인데, 하나님 함께 하시는데 내 앞에는 고난뿐인데, 어려움뿐인데, 되는 일이 없는데, 꼬이는데, 이거 어떡하라고? 하나님 함께 하시면 그렇죠. 내가 왜 거기에 굳세야 되는데? 그런데 하나님 거기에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시죠. 오 절에 같이 읽어봅시다. 시작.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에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. 아멘. 이게 답이었어요.
그러니까 지금은 안 보이는 거예요. 지금 내 삶이 너무 어려워, 너무 초라해, 너무 광야야, 너무 힘들어. 어떡하지? 도대체 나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가는데 내 앞에 어떤 좋은 일을 주셨길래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지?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런데 나 하나님의 백성인데, 그런데 하나님께서 굳세게 할지어다, 네 마음을 다시 한번 굳세게 지어라. 왜? 라고 말했더니 하나님께서 눈을 돌려 애굽으로 가시는 거예요. 출애굽할 때 그들에게 허락된 건 가나안이 아니었다는 거죠. 광야였다. 알고 있잖아요. 근데 그때 여호와가 어떻게 하시는지 네가 알고 있잖아. 불기둥, 구름기둥, 만나와 메추라기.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그게 뭐냐? 함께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백성들을 어디로 인도하셨는지를 네가 기억하잖아요. 하나님의 약속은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이다. 그래서 지금 그것을 통과하고 있는 여기 초라한데 다 무너졌는데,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어떻게 되는지 네가 한번 상상해보라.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우리는 볼 수 없으니까 보게 하시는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보게 하시는 거죠. 그 말씀하십니다. <clears throat> 그럼 미래에 어떤 일이 있을 것인가? 말씀하십니다. 육 절과 칠 절 같이 읽습니다. 시작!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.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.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. 아멘. 결국 그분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흔드실 것이다. 다 그분의 손에 있다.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우시겠다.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. 말씀 앞에 지금을 보지 말고 우리와 함께 하셨던 과거를 묵상하고 또 하나님 우리 주신 유추하여 미래를 소망하며 나아가라, 살아라. 이런 예언을 주신 거예요. 그랬던 것 같아요, 우리 백성들. 아니 뭘 다시 재건하려고 해도 돈이 있어야죠. 지금 요즘 보면. 뭐가 있어야 우리한테 아무것도 없는데. 그럼 다 거지 같아요. 육이오로 폐허가 되었던 이 나라를 한번 생각해보면 맞을 것 같아요. 뭐가 있어야 다시 재건을 하죠. 가능할까요?
그래서 팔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 은도 내 것이요, 금도 내 것이다. 다 내 것이다. 내가 한다고 말씀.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. 그러면서 구 절 말씀에요. 평강이라는 단어가 참 오늘 한동안 묵상하기 참 깊은 단어입니다. 평강. 결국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 뭘까? 여러분 평안하십니까? 혹시 불안하십니까? 혹시 불안하시다면 뭐가 불안하게 할까요? 그게 심해지면 이제 병증같이 되는 거예요. 그죠? 갑자기 여기서 예배 드리는데 아니, 무너지면 어떡하지? 이런 생각 막 들고 이렇게. 하나님 앞에서, 하나님 안에서 평안케 하시는 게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. 네. 구 절 읽어봅시다. 시작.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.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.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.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. 아멘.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 있는 그걸 이전에 너무 아름답고 멋있고 웅장하고 끝내주는 예루살렘 성전. 하, 찬란했어요. 막 하나님은 더 크신 분이지만 막 눈에 보이는 거라서 그것만 봐도 우와, 하나님 계시다. 이런. 그 유럽에 가서 너무 아름답게 멋있게 지어놓은 성당 이런 거 보면 그거 봐도 이게 막 감동이 와요. 뭐 그런 거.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감동했던 그 성전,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까지밖에 몰라요. 그렇죠? 그 이상은 몰라요. 왜? 본 적이 없으니까 거기까지밖에 몰라요. 근데 하나님이 그냥 주저앉은 백성들이 뭐라고 하냐면 그 이전 그 영광, 네가 알고 있는 그 최고의 영광, 그것보다 나중 영광이 더 클 것이다. 이렇게 말씀하거든요. 우리가 모르는 게 일어날 거예요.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게 일어날 거예요. 그 말씀하는 거예요. 그런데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렇게 좋은 일이 우리에게. 그럼 우리는 또 불안할지도 모르겠어요. 왜? 인생사 새옹지마 이거 더 좋은 일이 있으면 또 불안한가? 이게 또 인간의 일인 거예요. 그런데 우리가 살면서 참 복된 일을 만났는데 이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서 있는 일이다. 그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강, 평강, 평안. 네.
왜 우리가 부자들은 잠 못 잔다면서요. 나도 안 돼봐서 모르는데 그거 잃어버릴까 봐 그거 지키려고 더 못 잔다고. 우리는 돈 많아지면 그때는 발 뻗고 잘 것 같지만 실제로 아니라네요. 그럼 그거 어떻게 누가 뺏어갈까 그거 지킨다고. 평강, 평강. 하나님 주신 평강. 다 하나님의 것임을 말씀하시면서 어, 이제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. 그리고 이 말씀 무슨 뜻이에요? 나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? 나의 전성기는 아직 오지 않았다. 이 말씀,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 인생에 정말 더 좋은 날을 허락해 주셨다. 이전 영광 영광보다 더 큰 영광을 주셨다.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. 아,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내 삶의 현장이 광야 같아도 성전이 무너진 포로에서 돌아온 땅이라 할지라도 특히 코로나를 겪었던 우리 모두에게는 어쩌면 이만큼은 아니라도 많이 무너진 그 삶의 자리를 지금 다시 회복하느라 아, 다 함께 힘들고 있습니다. 나중 영광 베푸실 하나님을 소망하고 살면 하나님께서 그날을 우리로 평안케 하실 것이다. 그 하나님의 임재가 오늘 한날 우리 안에 있어서 하늘의 평안으로 충만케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